패션피플 이동휘는 1985년 7월 22일 서울특별시 강동구에서 태어났다. 어릴 적 꿈은 만화가였으나 점점 커가면서 손재주의 한계를 느끼고 어느 순간부터 만화 속 표정을 흉내내고 있었다고 한다. 이동휘는 비교적 늦은 데뷔를 하였는데 일찍 데뷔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다고 한다. 자기 자신의 연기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였다고 하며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중요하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 데뷔에 대한 압박이나 초조함은 없었다고 한다. 또 집안의 반대도 있었다고 한다. 아버지 퇴근 시간에 맞춰 도망도 다녔고 하루에 영화 3편 이상 봤다고 한다. 자신에 대한 확신이 조금씩 생기면서 작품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고 역할을 하나하나 따내기 시작했다. 이동휘는 소속사를 직접 구하지는 않았다. 자기를 보고 투자를 하고 싶게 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했고 지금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인 심엔터에서 연락이 왔었다. 당시 심엔터에는 김윤석, 엄정화, 주원 등 쟁쟁한 배우가 있었다. 심엔터 이전에는 7개의 소속사에서 연락이 왔었는데 그림을 크게 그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더 큰 회사에 연락이 올 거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포털 사이트에 이동휘를 검색하면 검색 결과가 단촐하다. 요즘은 나이를 표기 안 하는 게 거의 대다수이지만 이동휘는 스스로 나이를 지었다. 배역을 할 때 나이 명시를 하면 한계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한다. 실제로 30대 나이이지만 고등학생부터 성인까지 폭넓은 연령대의 배역을 맡고 있다. 이동휘는 2012년 영화 남쪽으로 튀어에서 카페 원일 역할로 데뷔를 하였고 이후 감시자들 집으로 가는 길, 밤의 여왕 타짜 신의 손 등 연달아 작품에 캐스팅되었고 운이 좋았고 딱 3년 봤다. 내가 나중에 7, 80세가 됐을 때 이 3년을 후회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며 미친 듯이 프로필을 돌렸다고 한다. 약 300군데를 돌렸고 15군데에서 연락이 왔고 그중 9개의 작품을 했다고 한다. 대부분 이동휘를 생각하면 응답하라 1988의 류동룡이 떠오른다. 재치있고 톡톡 튀는 대사와 생활연기, 아버지이자 학생주임인 유재명과의 호흡을 보여주며 미친 존재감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사실 이동휘는 데뷔 이후 꽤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단역 및 조연으로 활동하였다. 대부분 주인공이 떠오르겠지만 감시자들, 타짜, 뷰티인사이드, 아가씨, 극한직업, 엑시트 등 여러 작품에 출연하였다. 응답하라 1988의 성공 이후 흥행한 작품들의 역할이 코믹한 게 많아서인지 코미디 전문 배우로 뭐래도 동룡이로 보인다는 평이 많은데 이동휘는 전극 연기도 수준급이다. 2019년 극한직업으로 어느 정도 희석되었고 같은 해 어린이로 인해서 아동학대 피해자의 변호사 정엽 역을 맡으면서 비록 흥행에 성공하진 못하였지만 이동휘의 재발견으로 호평을 받았다. 이동휘는 탁재훈을 많이 닮았다는 평을 받고 있다. 실제로 탁재훈이 SNL 코리아에 출연하여 응답하라 1988의 류동룡을 직접 패러디하였고 이후 이동휘는 런닝맨에서 직접 컨츄리꼬꼬 노래를 부르며 탁재훈을 흉내내며 싱크로율 100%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동휘는 패션에 관심이 굉장하고 실제로도 여러 스타일의 옷을 잘 소화하며 화보 촬영도 많이 하는 분홍색 덕후이다. 맨투맨 셔츠, 신발, 바지 등 다수의 패션 아이템을 보유하고 있고 분홍색 벽만 봐도 사진을 찍을 정도라고 한다.
2020년 새해전야 이후 차기작 소식이 없던 이동휘는 놀면뭐하니 MSG 워너비 블라인드 오디션에 참가하여 큰 화제가 되었다. 진캐리라는 이름으로 참가하여 수준급의 노래 실력을 보여주었고 정체가 공개되기 전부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유발하였다. 최종 명단이 공개되었을 때에는 합격자 중 유일한 비음악인이었다. 이동휘의 차기작은 2022년 넷플릭스 드라마 글리치, 디즈니의 카지노와 아직 미정인 모라동이 있다. 글리치는 정체불명의 불빛과 사라진 남자친구의 행방을 쫓는 SF 미스터리 드라마이며 카지노는 최민식, 손석구, 허성태 등이 출연하며 2022년 연말 최고의 기대작이고 최민식의 24년 만에 드라마 복귀작으로 화제가 되고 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